오, 사, 삼, 이,
디바인데?
튕겨내기를 헤드 꽂아줄게.
근데 디바야.
어, 은비네.
뭐야, 쫄아서 내 팩이 쫄아서 저기 숨었다.
곧 나아질 거예요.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힐 밴 네 명.
<clears throat> 아, 가자.
얘들아, 방안에 트레.
겐지 쪽 트레.
제가 봐드릴게요.
트레 이렇게 빠짐, 이렇게 빠짐.
아, 씨발, 나 윈, 윈스 좋았다.
거의
거기 있어, 케어해.
아, 진짜. 아, 윈스 좋다.
이거 다 가려졌어.
멀쩡해지셨네요.
트레이드 박았네.
하게, 하게.
아, 씨발.
제 뒤를 따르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바뀌었다, 뒤바뀌었다.
인스 힐 밴.
겐질 좀, 겐질 좀. 얘들아, 뒤에 테레, 뒤에 테레.
알갈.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방 있어? 방 있어?
뒤에 테레 계속 있어, 나 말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공격받는 중이에요.
야, 성 하나 보자, 성 하나 보자.
뒤트레 형들.
화물 잘 가고 있어요?
브리 보자, 브리 보자, 브리 보자.
프리님 이거 좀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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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빨리 와, 빨리 와봐. 나 개잘라놨거든.
나이스.
아이고.
나 힐팩 좀 먹을게. 아, 나 죽었다.
다 배우는 과정일 뿐이야.
이거 돼? 안 되지.
아, 안 돼, 안 돼. 아, 얘, 그거 세 마리 없는데. 이거 할만해? 우리 맥크리 화물 밀고 있다. 왼쪽에 위도, 왼쪽에 위도 테레, 맥크리님. 거점 화물을 못 박았다.
곧 나아질 거예요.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우리 맥크리 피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좀 낫죠?
랠리 차거든. 내가 거짓말 해. 퐁차, 퐁차, 퐁차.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윈스 힐 주는 중?
위도필, 위도필, 위도필. 아, 깨지마, 깨지마, 깨지마. 나이스. 아이, 퐁차 볼래? 퐁차 볼래? 퐁차 볼래?
설계부터 다시 해야겠네.
안 할까.
제가 봐드릴게요.
해볼래? 이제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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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제가 지켜드릴게요.
그래.
디바컷.
도와주세요.
이 트레 있어 형들. 와이씨. 볼 볼 볼 볼. 어떤 볼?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에, 테레, 그거 나왔다. 어. 급해, 급해.
멀쩡해지셨네요.
화면 좀 밀어볼래요?
디바 이 층 올라간다.
나 이 층 이 층 먼저 먹을게요.
화물 잘 가고 있어요.
같이 먹어보자. 디바 떨어졌고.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테레필. 맥크리 배, 맥크리 배.
이거 힐 밴인데? 민스 빼야 돼?
아.
호빵부터 빼줘.
좀 낫죠?
디바 견제할게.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디바필, 디바필.
확인.
제가 도와드릴게요.
랠리 켰다, 랠리 켰다. 잡아, 잡아.
프리님.
아이고.
화물은 제 저에게 집결하세요!
이게
자탄 좀, 자탄 이거 좀.
나도 직결 줘.
힐
치료해드릴게요.
겐질 좀. 아니, 뒤,
이제
좀 나아질 거예요.
미스. 되었어, 여기. 겐지님, 겐지님, 여기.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멀쩡해지셨네요.
안 돌았어요, 형들.
네, 막타 뻥겐지 하자.
야, 이거 불이 안 되나?
왼쪽에 브리기테 하나, 브리기테 하나.
우리 불이 개피.
불이 잡아도 되지?
좀 나아질 거예요.
하나 필.
야, 불이 빨렸다, 이거. 아, 빨렸다.
하나 컷, 하나 컷.
야, 디바, 디바, 여기 디바, 여기 디바.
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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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디바, 오른쪽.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컷.
나이스.
장벽이 깨지기
어?
민서 보자, 민서 보자.
이게 왜 죽어?
곧 나아질 거예요.
야, 윈스 하나, 윈스 하나.
자, 자,
윈스 하나.
자, 이러면 개, 이러면 이득이야.
이게 왜, 상대 위도우? 위트?
제가 지켜드릴게요. 챙겨드리죠.
뻥겐지 갈 때 주방 줘요. 왼쪽 위도 계속 찬다.
솜브라 나왔어, 트레 대신.
솜브라 나왔어, 솜브라, 솜브라 나왔어, 솜브라.
하긴. 아, 이거 주방 무조건 필요하다.
좀 나아졌죠?
화면 밀어야 님들.
위도 조심.
상대 윈스 뛸 때 가자.
예, 아니, 갈게요. 준비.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이고, 아, 씨발. 아, 아, 이 새끼 전면 해킹하네. 이거 싶다.
탱커 다이벤.
제가 봐드릴게요.
위도 왼쪽, 왼쪽.
그냥 화물만 밀어봐. 이거 천천히.
얘네도 이번 턴 뽕스턴이야, 형들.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오른쪽 솜브라, 오른쪽 솜브라.
나이스. 뽕차, 뽕차. 이거 저, 예,
너 왼쪽 한 번만.
고쳐드릴게요.
어차피 못 뛰어. 아니, 갈게요. 갈게요. 줘봐.
불이 떨어졌어, 일 층.
저 일로와, 씨발로마.
야, 온다며.
뭐야?
위도컷, 위도컷. 아, 이거 진짜. 프리필, 필. 프리필. 아. 아, 해킹 작작해, 미친 새끼야.
야, 테키리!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이 새끼 나만 보면 미친 새끼 나만 해킹이야.
야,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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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내 쪽에 지금.
저격수예요.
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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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아이고, 안 하게.
어, 왼쪽. 아나는 힐 밴이거든? 아나 개피.
위도필, 위도필, 위도필. 위도 빠졌다, 뒤로.
멀쩡해지셨네요. 장벽이 깨졌어요.
아.
고쳐드릴게요.
뒤로 점프 빠졌고.
곧 나아질 거예요.
하나, 내 윈스턴.
제가 화물을 움직여요.
라이.
왼쪽 이 층 위도, 왼쪽 이 층 위도.
위도, 위도 개피.
윈스는 아직 힐 안 됨.
제 뒤를 따르세요.
아.
제
위도 개피. 나이스.
여기 윈스 변했는데.
아, 탱커 없어, 탱커 없어. 위도 조심.
설계부터 다시 해야겠네.
힐 좀 받을게요.
위도헤드 위도헤드.
왼쪽에 위도 있다.
겐지님 나 찼어?
아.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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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갈래요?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짤.
야, 부탁해, 부탁해줘야 돼.
계속했어.
됐어, 짤. 디바필, 디바필. 민스 보자, 민스 보자, 민스 보자.
나이스.
앙, 나이스.
점수 삼 대 영. 공수 오, 사, 삼, 이, 일.
그렇지.
아이링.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누군가 힐 밴.
레킹 볼.
잘했어.
이거 위안이어서 우리 좀 빼야 돼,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
위도 정면.
고릴, 고릴 힐 밴 안 줘?
조금만 보여줘. 레킹볼 개피, 뒤로 빠졌다.
일단 그냥 여기 방에서 hiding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정면. 방 안에, 방 안에.
위도
야, 한조,
독수 도네.
개피, 위도 개피.
한조, 한조 좋아.
레킹볼 뛰어는 거 빠졌고. 화물 붙을게요, 님들.
얘네 젠부다, 얘네 젠부.
리필.
얘 젠부라서 그래요.
나이스.
아련이 안 보여.
성 하나, 성 하나 필.
알갈?
이거 일단 우리 탱커부터, 탱커부터 안 아니면 탱커부터 하는 게 나아요.
님들 성 하나 봐야, 성 하나 봐야 돼.
때려 한 번만 때려.
브리 볼래요, 브리?
아,
미안하다.
아니, 뽕 채워봐, 뽕 채워봐, 뽕 채워봐.
폰 있거든?
갈래, 갈래요?
음,
이제 뒤에 개피야, 레킹.
빠질게요. 아, 뭐, 아, 쏘리. 나 위도가 뛰고 있어가지고 못 봤다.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막 하자, 어쩔 수 없어.
나련이 거의 안 보여.
두 애들.
레킹 이 층 간다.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얘네 겐지랑.
어,
내가 오른쪽 잡았어. 불 여기 있다.
위도 볼게, 이거, 님들.
이렇게 계속 걸어.
안 돼, 안 돼.
위도 필. 아이고, 죽겠다, 이거.
어?
가비. 아이고, 아, 이거.
그걸만 쓰고 불이해줘.
얘네 솔로형가 뭔가 그냥 철 쓰고 그냥 바꾸자. 그대로.
근데 아직, 어?
어? 잠깐만. 아이고, 튕겨지면 어떡해.
나 두명 잘랐어.
자탄은 애초에 근데 거기다가 쓰면 좀 에반데.
나 살릴 수 있을까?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잡아, 얘 잡아.
야, 진짜. 위도가 안 보이는데?
위도 왼쪽 이 층, 왼쪽 일 층, 왼쪽 일 층.
왼쪽에 있다. 위도 계속 있다.
역행 보는 중.
네?
짤짤짤짤.
이거
위도 째고 있다.
이 좋아 살려.
이거 올라간다. 디바, 디바 개피.
하나 있어요, 겐지님.
네. 더블 칠리 안 하니?
혼자 나. 겐지 컷.
짤짤짤.
야, 다 보자, 다 보자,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하이벤.
이런다 이거.
다 잘라, 다 잘라, 다 잘라.
힐벤 지렸고.
철 뚫어버리고. 위도 빼고 맥크리.
멜빈 도착. 솔 도착.
야탄 이 층 올라올래요? 어차피 얘네 나노 겐지 가는 중.
이 층 올라갈 거야, 이 층 올라갈 거야.
맥크리?
맥크리 오른쪽에.
맥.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맥크리 개피.
야야 탐문 잘라고.
디바가
디바이벤.
디발배, 디발배. 하나 컷.
겐지, 겐지까지, 겐지까지 방 안에.
브리필, 브리필, 브리필. 아이고, 겐지.
겐지 어디?
겐지, 겐지, 겐지. 겐지 폭발인 거 잡아야 돼.
겐지 부좋아.
네, 트레 나왔어요. 맥크리 빼고.
왼쪽, 왼쪽, 왼쪽에 뭐 있다. 왼쪽에, 왼쪽에. 하나님 조심.
볼 있다, 볼.
디바 쪽에 트레 있다.
아니, 우리 빼야 돼.
우리 디바 쪽에 트레 있대.
빠졌, 빠졌다.
나 나노 있어요.
한번 탔어요? 네.
바로 갈래?
갈래? 달려?
디바 디바.
야탄 나한테 와줘야 돼.
겐지 필.
겐지 개피.
디바 디바 디바.
이렇게 보자, 이렇게 보자, 이렇게 보자.
어, 뭐야? 개핀데? 개핀데, 이렇게?
제
하나 잘.
그린 빼야 돼.
능력을 증명해.
솜브라 나왔어, 솜브라 나왔어요, 저기.
확인.
여기 볼 있는데?
아, 손봐라. 빠졌고.
거점, 거점에 누가 있다.
손봐라, 손봐라.
치료해드릴게요. 확대 전개. 좀 낫죠?
죽겠는데, 저거?
치료해드릴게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나이스.
나 신상 있다.
아, 살릴 수 있었는데.
태어난 거죠?
브리벤, 브리벤, 브리벤.
야, 그린, 그린 나 키워줘.
어디, 어디.
제가 보살펴드리죠.
손봐라 보는 중.
아이, 그거
그린 나 나노 있어.
기다려, 기다려. 이거, 이거 막상 가야 돼. 얘 레킹 간다.
제가 방패로 막아줄게요.
아니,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고쳐드릴게요.
어떤 갑니다. 랠리도 고쳐. 기다려봐. 랠리 고쳐. 상대 펄스 없잖아.
멀쩡해지셨네요.
야, 솜브라 줬어, 여기.
일로 와봐요.
야, 펄스 터치했을 수도 있어.
하나, 둘, 셋.
야, 레킹 간다, 레킹 간다, 그쪽에.
겐지 거기 가는, 겐지 거기 가는.
레킹 간다.
오른쪽 나야 돼.
나 오른쪽 나가는 중.
곧 나아질 거예요.
야, 용검은 쳤어요. 천천히 해봐.
저기
저기
렐, 렐리, 렐리 줬어.
레킹.
왼쪽에 디바.
겐지한테 렐리 줬어.
곧 나아질 거예요.
갈래, 갈래요?
응, 뭐다, 뭐다, 응, 뭐다.
나이스, 수고했어요.
나이스. 지지.